푸른 늑대. 구관모. 고순낙주 한 병이면 속속들이 다 보인다. 미농지 뒤쪽에 감춘 화려한 아의 본때. 휘영청 달 밝은 계곡, 홀로 걷는 푸른 늑대. 백옥의 화용신도 세월간이 부질없고 의악새에 매달리니 움켜진 맘 헐렁하다. 아무리 청길절벽도 독고보단 덜하다. 온 가슴 녹여주던 그대 속살 아직 남아. 올 한해 백설쯤은 견딜 수도 있겠다. 독배도 마실 것 같은 밤안개에 묻힌 침묵.